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네, 여러분, 뭐뭐가 엄청 많아, 뭐뭐가 정말 많아. 어, 이 표현들 우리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뭐뭐가 엄청 많아. 이 표현 영작으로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 뭐뭐가 엄청 많아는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There are so many, there are so many, there are so many. 어, 이 표현 문장 만드시려면 뭐뭐가 엄청 많아 라고 표현할 때 뭐뭐가 될 수 있는 명사가 뒤에 오겠죠. 어, 그래서 there are so many 플러스 명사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상황 대입해서 예문 같이 만들어 보죠. 자, 여러분들이 친구들이랑 차를 타고 해수욕장에 갔습니다. 어, 그런데 해수욕장에 들어가려는 차가 너무 많아서 어, 안에 들어가기 좀 힘들어 보이네요. 자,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와, 차 너무 많은데? 차가 엄청 많아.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차가 엄청 많아. There are so many cars here. 그렇죠? There are so many cars here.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서 해수욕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해수욕장 안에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와, 여기 사람 엄청 많아. 어, 여기 사람 엄청 많다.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기 사람 엄청 많아. There are so many people here. 그렇죠? There are so many people here. There are so many people here. 그 소리를 듣고 다른 한 친구가 이렇게 말하네요. 와우, 여자들도 많아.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자들도 많아. Wow, there are so many girls too. 그렇죠? Wow, there are so many girls too. Wow, there are so many girls too. 자, 어떠신가요? 감이 좀 오시나요? 자, 몇 문장 더 같이 해보죠. 자, 오늘 할 일이 엄청 많아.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할 일이 엄청 많아. There are so many things to do today. 그렇죠? There are so many things to do today. There are so many things to do today. 자, 남은 음식이 너무 많아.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음식이 너무 많아. There is so much food. 자, 여기서 are이 아니라 is가 되고 many가 아니라 much가 됐죠. 자, 여기서 꿀팁은 음식은 하나, 두 개 세지 않아서 is와 much가 옵니다. 그래서 there is so much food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There is so much food. 자, 이와 비슷하게 여기 눈이 엄청 많아 라고 표현할 때도 There is so much snow here. There is so much snow here 라고 표현합니다. There is so much snow here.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꿀팁. 뭐뭐가 엄청 많아 라고 표현할 때 이 표현을 듣는 상대방도 뭐가 많은지 서로 인지하고 있을 때 There are so many 다음에 올 명사가 생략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굳이 말 안 해도 많은 게 뭔지 서로 알고 있고 무엇인지 보다는 그게 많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을 때 명사가 자주 생략되기도 합니다. 어, 예를 들어 미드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요. 적들이랑 싸우고 있는데 적들이 갑자기 너무 많이 몰려올 때 There are so many, we need a backup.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뭐 워킹데드 같은 경우는 이 표현이 정말 뭐 단골 멘트죠. 뭐 좀비들이 막 쳐들어오는데 그 수가 너무 많을 때 There are so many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뒤에 명사가 생략될 수 있다는 거 네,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네요. 뭐뭐가 엄청 많아 라는 뜻의 There are so many를 같이 알아봤습니다. 어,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 유용하게 쓰이는 표현인 만큼 어, 직접 소리내서 연습해 보시고 재밌는 내용으로 문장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저는 유용한 표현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